다 먹었어.
음.
이천오십 년이네. 뭐야? 뭔데 그 플래시?
들어가, 쭉 들어가.
응? 찍어주는 거 아니야? 메뉴 보실게요. 오, 꽤 지대로 스키야키네.
아니, 고기부터 먼저 굽고 난 다음에 고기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 고기 육수에다가 이제 야채 또 올리고 나머지 고기 올리는 거지.
어떡해. 안녕.
아, 이거 뭐 예약하고 와야 되는 건가?
자, 이 정도? 괜찮아?
제가 뿌릴게요, 그냥. 슈. 어, 왠지 냠냠굿. 냠냠굿이요? 제 말버릇이에요. <laughs> 아, 푹푹 빠져. 어, 언니 가슴 보인다. <laughs> 언니 스토커 같아요. <laughs> 스토커 같아. 비토커. 응. 딸기우유 복숭아. 근데 바삭해 보인다. 저 부분 되게 맛있을 것 같아.
맞아, 맛있어.
너무 커. 다이소에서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.
어, 맛있겠다.
영상 편집 좀 어려워.
응. 이게 진짜 꼼꼼한 사람들은 힘들 것 같아.
맞아. 나같이 대충 살면 가능한데. 내가 치이카와 안 좋아해서 다행이야.
음.
<laughs> 지금 열심히 테스트 중이신가요?
아, 이게 딱 조금만 더 컸으면, 옆으로 좀만 더 길었으면 쓸만했을 텐데.
그치? 약간 짧아 보이긴 한다, 지금. 아, 이 닭 되게 하찮고 킹받게 생겼다. 입술 봐. 아, 그래. <laughs>
어, 그러네.
그 포피니 설마?
네.
난의 취향을 알았어.
왜?
눈 많이 달린 거.
어, 맞아. 일단 눈 달린 거 좋아해. 난 일단 눈이 하나라도 달려있으면 좋긴 해.
<laughs>
발음 안 되는 후푸푸푸.
푸푸푸푸. <laughs> 푸푸푸푸.
후푸푸.
그니까.
마라탕도 채소금에 채우다 보면 결국은 혼자 다 못 먹어.
왜 다 못 드셨나요?
나 아까 오면서 귀여운 거 봤어.
근데 이게 하나 남았다는 거는 가져가란 얘기긴 해. 아, 근데 이거 뽑았네.
이게
한교동이면 어떡해? 나 한교동 개 혐오하거든?
한교동 팔아야지 뭐. 그 한국에서 인기 많더만 저 친구.
뜯어보겠습니다.
무엇을 원하시죠?
나는 시나모롤 아니면 폼폼푸린 아니면 시크릿이지. 오, 지대로야. 비닐에 들어있어.
어, 저희 커피 나왔는데 잠깐만. 저희 음료입니다.
아!
왜 아지? 아, 귀엽긴 한데? 띠로리. <laughs>
제가 싫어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. <laughs> 하나는 한교동이고 하나는 케로피야. 진짜 열받네.
아, 하나 남아있던 이유가 있었네.
진짜 열받네.
<laughs>
네. 네.
뭐 먹을래?
<laughs> 내가 많이 안 돌아다니긴 해서.
얼굴이 되게 빨갛, 빨갛게? 여기 화면이라 그런가?
감사합니다. 밥만 보여주시네.
아, 이거 촬영도 하나 봐. 얼굴이 너무 멀대. 어디, 어디야, 카메라가? 앞머리 까야 돼? <laughs> 내 얼굴 너무 웃긴데?
왜?
뜨끈뜨끈. 힘 자랑하는데, 갑자기? <laughs> 뭐야? 방금 전까지 만드는 신용이라도 했는데 우리 오니까 갑자기 힘 자랑해. 춤춰 갑자기. 진짜야.
둠칫 둠칫.
<laughs> 모자 귀여워. 나 이 모자 집에 있다.
왜?
<laughs> 아는 동생이 주고 갔어.
어, 그건 좀 귀엽다.
이게 성인용품이야.
어?
성인용품이야.
어, 나 사줘. <laughs> 아니, 여기 이런 걸 팔아도 돼?
가짜일걸, 모형? 모형 아닐까?
진짜 같은데?
너무 열심히 찍는 거 아니야? 당황스럽네.
얘 꺼봐, 사게. <laughs>
뭘 끄고 사. 어차피 네가 사는 거 아무도 몰라.
오, 나왔다, 나왔다.
오, 좋아.
아, 사주실 거야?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한 개, 두 개.
두 개?
오, 진짜 맛있겠다.
오, 너무 좋아. 생초코.
너무.
속에 계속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이름인데 예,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계속 그 단체를 생각한 게 아니면은 머릿속에서 기억이 지워져.
이쪽 거는 여기서 좀 꽂을게요.
네.
프리메이슨이야.
프리메이슨. 걔네가 왜냐면 전파를 계속 쏘잖아요.
무슨 전파?
뭐 먹지?
초코 팬케이크에다 홍차 크림 같.
아, 팬케이크 따로 시켜?
어.
아, 이거 같이 먹는 거 아니야?
이걸 어떻게 같이 먹어? 내가 다 먹어야지.
아, 진짜 웃겨. 저도 훔쳐 먹을래요.
네, 가...
음,
자, 한번 먹어볼까요?
네.
네.
맛있겠는데?
크리에이티브 존에 들어갈 때 사람들 줄 서서 있었잖아.
어, 근데 냄새 죽인다.
진짜 맛있겠지?
응. 너 빨리 찍어. 멍 때릴 때가 아니야. 음, 교정하니까 딱딱한 거 먹을 때 너무 부담스러워.
근데 평생 못 먹어, 그렇게?
먹을 수 있어. 먹을 수 있는데 내가 불편해서.
그러니까 유지장치인가 뭔가 해야 돼? 평생?
이빨 틀어지고 오백만 원 날리고 싶으면 떼도 돼. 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.
네가 먹은 척 할 거잖아, 결국에.
아니야.
아니라고?
내가 먹었잖아.
그거는 거의 다 내가 먹었잖아. 어묵도 내가 먹고.
아니야. 내가 이거 떡도 먹었어.
문 닫으려 했는데 우리 때문에 애가 하는 건 아니겠지? 지금 일곱 시에 문 닫는 거야? 지랄네, <laughs> 진짜.
너 네 목소리 다 녹음된다고.
삐삐 소리 처리해주면 되잖아, 그 정도.
엄청 큼.
짱큼.
개큼. 지, 직원 구함.
완장큼. 어, 나 여기서 일할까? 나 설거지.
설거지. 너 알바 설거지.
이게 청주의 매력입니다. 사람이 없어요. 손 좀
아, 이거 화장실이야? 안 해야지. 헉, 빵이 없어.
어, 빵이 없어.
어떡해?
뭐야, 이게? 이게 맞아요?
맞아요.
뭐 먹을 건데?
모르겠어. 그건 이제부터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?
아, 내 목소리가 들어간다 했지?
어.
친구야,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진짜 가증스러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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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얘가 때려요. 이거 티코. 이거 소금빵. 이거 아이스 초코. 티코. <laughs> 이거 되게 통통하다. 가자. 가자!
얘를 어떻게 하라고? 잘라?
어, 한 삼분의 일만 잘라줘.
가로로 세로로?
이렇게. <laughs> 세로로 왜 잘라?
아니.
구멍에다 이제 티코를 넣을 거예요.
오, 맛있겠는데? 너는 특별해.
좋은 태도네.
맛있게 먹어.
화내지 마.
어?
<laughs> 내 거 화내지 마.
화내지 마요? 어, 봐봐. 나 이거 처먹겠다고 여기까지 와서 <laughs> 지랄이야.
그치? <laughs>
야, 이제 운동 가야지.
갈아입어! <laughs> 갈아입어.
<laughs> 운동 가야지.
티코 한 두 개만 더 먹고 갈까? <laughs> 소금빵 하나만 먹으면 또 넉다운 할 거라고.
그니까, 씨. 뭐, 뭐, 뭐? 훌랄라?
오늘 이상한 얘기 하도 많이 해가지고.
나 뭐, 야, 나 너랑 얘 만나면 무슨 말인지 기억도 안 나. 너 만나고 이제 남편이 물어보잖아. 뭐 재밌는 일 있었어? 몰라? <laughs>
뭐가 많이 있긴 있었는데.
어, 무슨 대화 했는지도 몰라.
배터리 구 퍼센트 남았어.
또 없어?
어.
고속이 아니니까.
소금빵. 와, 씨, 개 따뜻해. 어.
우와, 씨. 음, 지대로인데? 여기 뭐 들었지?
야, 이게 맞아?
나 여기 뭐 들었어? 뭐가 이렇게
뭘 들어? 어제 쇼핑한 거부터 니 갖고 온 것까지 다 들었지.
아니야.
잠궈봐. 잠기나.
아니, 잠기지. 봐봐, 잠기잖아.
음, 그래. 오, 야, 터, 야, 이거, 야, 이거 터지겠다, 이거.